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인드무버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뭐죠?
바로 랜덤 새끼가 아니고 랜덤 지역 하루 세끼, 줄여서 랜덤 세끼 컨텐츠. 어떻게 하는 거냐면, 현재 저희 위치는 김해시 진영에 있고, 저희가 지금 경남 지역에서 16개의 지역을 룰렛에 세팅을 해놨습니다.
네. 네.
룰렛을 돌려서 이 지역 중에서 진짜 랜덤으로 걸린 곳에 가서 한 끼 먹고 오는.
오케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laughs> 제발 최대한 가까운 데로 걸리길 바라면서 룰렛 돌립니다. 스핀!
제발 남해나 하동이나 멀다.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제발 어디야 어디야 어디?
다 돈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김해! 김해 레전드!
<laughs> 야, 잠깐만.
와, 이게 김해가 걸린다고? 그럼 그냥 여기 진영에서 먹을래?
나쁘지 않은데?
와, 우리 녹화하기 전에 행복회로 돌렸던 대로 됐는데?
당황스러운데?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어딜 가야 되냐?
김해, 아니, 진영에 왔으니까 진영에만 있는 곳 가실래요?
봉화갈비 이런 데 아니지?
아니, 홍춘이 김밥이라고 분식집인데 이게 진영에만 있는 프랜차이즈예요.
<laughs> 홍춘이 김밥? 나 그리고 왜 저장이 돼 있냐? <laughs> 나 가볼 곳에서 찍혀있는데?
오케이, 그럼 홍춘이 김밥으로 Let's get it.
자, 갑니다.
우후.
야, 레전드다.
와, 어떻게 김해가 걸리냐?
아, 이거 짜고 치는 고스톱인 줄 알겠네, 누가 보면.
<laughs> 저 그냥 랜덤 화면에다 대고 돌렸습니다, 여러분들. 야, 진짜 진영이 <laughs> 걸릴 줄이야. 와, 대박이다.
나도, 아니, 나 각오하고 왔거든. 거제나 통영 나오면, 아.
이제 남은 두 끼만 잘 <laughs> 보내면 되겠다.
사실은 점심은 정해져 있으니까, 약속 때문에 정해져 있으니까.
그렇긴 하죠.
예, 그나마 괜찮고, 저녁만 짭니다, 지금.
되긴 해.
다음 블럭인가?
이 다음 블럭이야. 아니, 여기야.
예?
여기야. 다음 블럭이 그 얘기였구나.
예.
바로 저기 보이시죠? 자, 홍춘이 김밥 여기 있습니다. 진짜 기분 좋은 시작이다.
너무 좋아서 이게 맞나 싶은데.
그니까 깜짝 놀랐어.
야, 이랬는데 저녁에 하동 나오면 어떡하냐고.
야, 근데 그 정도면 해줄만 해. 이 정도 했으면. <laughs> 과연 끝까지 운이 좋을 것인가. 홍춘이 진영에만 있는 분식 체인점.
가봅시다. 너 뭐 먹을래?
일단은 우리가 또 바로 점심을 <laughs> 먹어야 되니까 좀 맛있는 메뉴 홍춘이 하나랑.
홍춘이 아니라. 뭐가 맛있어?
사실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 여기 제육떡볶이 진짜 맛있거든? 근데 좀 배부를 것 같아서 못 먹을 거야 아마.
맞긴 해.
참치 매운 오뎅 김밥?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진짜 많이 들어봤었거든.
아, 진짜? 아, 근데 여기 그 저장이 돼 있는 게 레전드야.
어.
왜 저장돼 있냐?
나 곳곳에 저장이 돼 있어. 지역별로 하나씩 다 있을걸?
도대체 왜 있는 거야? <laughs> 야, 이야, 갈비만두랑 그냥 홍춘이 김밥이랑 하나 매운 참치 매운 오뎅 김밥일 거야.
참치 매운 김밥이네. 이
갈비만두인가? 고기.
물 필요 없지?
아, 맛있겠다. 어때요? 뭐야 이거? 애매해?
약간 이탈리아식 습관. <laughs> 맛있으면 돌리기.
아, 그래. 홍춘이 클래식 먼저.
가면 갈수록 호박한 게 많아지잖아.
다음은 매운 오뎅.
사실 아침 먹으면서 저녁이 걱정인 건 지금 처음이긴 해. 저녁은 또 어느 지역으로 갈라나? 난 그 걸렸을 때 그래도 김해시까지 넘어가야 되나 이 생각했거든. 잠깐만, 여기면은 연지공원이랑 그쪽이 얼마나 표로왕릉이 얼마나 걸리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먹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혹했다.
그지. 완전 끝자락에 껌딱지처럼 붙어있지만 김해긴 김해다.
김해긴 김해지.
<laughs> 근데 웃긴 건 우리도 김해 놀러 갈 때 야 김해 갈래? 라고 한다. <laughs> 김해에 있지만 김해 놀러 간다는 표현을 씁니다. 깔끔하게 클리어.
왜 저건 안 먹...
먹을 예정, 먹을 예정. <laughs> 잘 먹었습니다, 홍춘이. 자, 여러분들 이제 저희는 두 번째 지역 창원으로 향합니다. 운전하는 태호의 섹시한 모습을 보시죠. 야, 후진할 때 뒤를 보고 후진하는 남자.
후방 카메라가 없거든.
<laughs>
진짜 셀프로 보지 않.
자, 다음은 저희 창원에서 만나기로 한 동생이 추천하는 창원 맛집으로 갑니다.
어디죠?
바로
원조 고향 소갈비찜.
상남 직영점! 여기 메뉴가 괜찮은 게 갈비찜에 된지에 공깃밥 1인분까지 해서 딱 10,000원이야.
주차장도 뒤에 있고.
주차장도 있고 괜찮을 것 같아요. 어디지?
저 있네, 저기 있네.
아, 저 끝에! 대박! 야, 이런 식당은 거의 처음 와보는데?
야, 아니 근데
고향 소갈비찜.
감사합니다.
야, 한상 푸짐한데? 야, 팔팔 끓는다. 이렇게 찌개 요거에 밥까지 10,000원. 대박. 한번 맛만 좀 볼까?
너 혹시 뒤에 앞치마 하나만. Thank you.
매콤하다 이거 확실히. 우와.
네, 감사합니다.
계세요. 우와. 뭐하니? 오케이.
편하게 들자고.
맛있게 드십시다 여러분들. 야, 잘린 걸로 찍어야
이제 모르는 사람 할게.
개꿀맛. 다 챙겼죠?
아, 네네.
아니요, 괜찮아요. 오케이. 자, 지금 저희가 여기 어디야? 카페.
브라운 핸즈.
브라운 핸즈 카페에 와 있습니다.
맞아.
지금 맛있게 먹고 있고요. 이번에 저녁을 어디서 먹을지 저희가 룰렛 한번 특별 초대 손님 오니씨 눌러주시죠. 오케이. <laughs> 과연 우리의 운명은? 제발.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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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합천? 합천 멀어? 합천 멀어?
거창 다음이야. 합천 여기야. 그래, 그래, 여기고.
와,
합천 돼지국밥. 아, 맞아.
돼지국밥?
또 유명해.
야, 돼지국밥
나 점심 갈비탕에 저녁 돼지국밥.
쉽지 않은데?
너무 너무 알찬데 하루가.
그러니까 배가 터지는디? 와, 아니 근데 58km면 꽤 먼데?
와,
대박.
짧진 않아.
짧진 않아. 여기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게 레전드겠다.
짧진 않아.
오냐, 고맙다. 유튜브가 뽑아줘서 너무 좋다.
<laughs>
야호, 유튜브가. 재밌네. 이래야 좀 재밌다고. 또 뭐 뻔하게 어디 뭐 저기 밀양 이런 데 나왔으면은 방송각을 안다.
그래.
진짜 고맙다. 합천 1시간 20분.
난리 났네.
난리 난리 난리기나.
Let's go dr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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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ve. Oh, let's go 경남, 경남.
오케이, 함안 휴게소. 앞으로 남은 키로수 52km. 우리는 함안 휴게소에 들렀다.
혹시 나레이션 뭐 하시려고 작정하셨어요?
<laughs> 오케이.
그런 거예요? 오늘 햇빛 그렇게 막 눈부시지도 않고.
<laughs> 직격으로 맞고 있는데 지금?
근데 눈부시진 않던데?
이제 눈까지 멀었구나.
아, 눈멀어서 안 보여. 아, 나 어떻게 안 보여. 여기가 어디야?
리신이야 리신.
리시.
진짜 제정신으론 갈 수 없는 여행이구만.
근데 진짜 김범이 너도 어쩌다 나한테 잘못 걸려가지고 이렇게 좀 아, 그러게 나 말이다.
그러게나 말이다. <laughs>
야, 너도 안 되겠다. 너 여기서 내려.
안돼.
응, 여기서 내리면 진짜 다 먹겠는데.
다음에 그거 하자니까. 히치하이킹으로 부산에서 <laughs> 서울 가기.
아야, 그건 진짜 납치된다니까. 거짓말이 아니고.
합천 드디어 표지판이 떴다.
좀 더 천천히 가요.
<laughs> 아니, 이미 늦은 것 같은데요?
됐어?
<laughs> 안돼!
왼쪽에 있어.
아, 있어?
바보야.
아, 가야.
<laughs>
너무 멀어서 안 담기지만 어쨌든 이제 합천이 표지판에 드디어 떴습니다.
안개등 켜주고 당 충전해야지. 녹화 한 번 안 꺼도 돼 저거? 되게 오래 간 것 같은데.
뭐? 아, 녹화?
예.
하, 꺼야지. 합천 교차로 1시간 반을 달려서 일단 합천에 와버렸다.
우리 뭐 먹어요?
뭐 먹지?
이제 진짜 정하셔야 돼요.
그러긴 해. 지금 후보군이 국밥이랑 <laughs> 짜장면인 건가?
국밥 먹자.
오케이. 어디 가게가?
33 요거 그대로.
3.3 국밥? 무슨 의미지 근데?
국밥 국시? 3월.
국밥 국시?
그렇게 돼 있어.
방향 출구입니다.
행의사는 뭐 다음에 가시는 걸로 인정?
<laughs> 그죠. 와, 합참.
야, 잠깐만, 회전교차로 두 개야?
아, 팔자인데 팔자?
야, 이거 뭐야?
<laughs> 있어?
<laughs> 잠깐만, 당황스럽네.
있어? 있다, 있다, 있다. 3.3 국밥. 합천에 왔습니다.
이게 맞나? <laughs> 피곤해.
국밥 먹으러 합천에. <laughs> 진짜 개 피곤해 보이긴 해.
아침에 위해서 지금 몰꼬리 지금. <laughs>
지금 머리가 파마를 한 게 아니고 뭔가 전쟁터에 나갔다 온 것 같아. 야, 고기 많이 들어있다잉.
7,000원. 기본 이대로 가봐.
새우젓으로 간을 맞춰주고요. 이렇게 국밥까지 완뚝하고 우리의
차 이거 빨리 빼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럴까?
응.
기다려.
잡으면 뒤로 갈 게 없잖아.
이거 실화냐 이거. 최대한 빛으로 와. 후라시라도 켜야 되나?
그럴라고.
<laughs> 잠시만, 이걸로 한번 이 풍경을 좀 찍어야겠다. <laughs> 조명이 없어가지고 핸드폰 후라시로. 자, 여러분들 오늘 랜덤 지역 하루 세끼 줄여서 랜덤 세끼를 합천에서 마무리했습니다. 와!
다 돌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돌아가냐?
<laughs> 이제 2시간 더 달려야지 너는.
거짓말하지 마.
<laughs>
일단 소감 한번 얘기하시죠.
예, 어쨌든 식당에서 촬영 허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운전한 우리 이 영광을 돌립니다. 와! 오늘 진짜 한 350km 탔을라나?
볼까?
볼 수 있어?
일단 이거 그 경로 찍은 것만 보이거든? 85, 4, 5, 18, 41.
85, 4, 5, 18, 42? 너무 적은데?
얼마 안 탔네?
<laughs> 생각보다 너무 적은데?
89, 170?
170?
게다가 가는 것까지 하면은 270?
야, 그래도 많이 탔다.
자, 그래서 오늘은 컨텐츠
<laughs> 랜덤 새끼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습니다.